머리가 왜 이렇게 뽕긋뽕긋하지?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?
귀신 나온다, 귀신! 귀신이야, 귀신! 귀신이야! 귀신이야!
귀신이야, 귀신! 오?
귀신이야, 귀신, 귀신!
저기요. 네. 번호 좀 주세요. 번호 좀 주세요. 제 번호입니다. 화장을 하고. 났어? 오늘도 아, 브이로그에 쓰고 싶은디?
나 진짜 거의 빠름. <laughs> 이건 뽀뽀가 아니야. 거의 그냥 빰! 니 볼을. 아니, 나 내거 완전 예쁘잖아. 이현준 뽀뽀임.
야,
우리 그거 하면 안 돼? 얼굴 너 전체 뽀뽀 자국 있는 그 뭔지 알아?
안 돼! 아, 한 번만. 안 돼. 됐어? 안 됐잖아.
입술이 없어서.
빨리 다미야.
임지원.
에따 다미야. 그만해, 우리 다미.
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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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같이 해줘. 빠밤 빠밤 빠밤. 아, 심하게 다 왜 자꾸. 선지 저거 빨리.
환희환이네, 환희환이.
지원이 어디 갔어? 지원이. 지원이다.
자, 지금부터
다미 체리콩 먹네.
나 체리콩.
내가
그리고 벽 이곳저곳에 있는 알 수 없는 낙서와 얼룩까지.
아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오래 묵은 먼지와 냄새에
이렇게 살이
야, 근데 우리 졸업 때 또 막 엄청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, 교과서?
아니, 근데 V라인
아, V라인?
V라인 오지는데.
내가 안경 공장에 있는 거야.
발소리가 뚝 끊겼어요.
디귿 디귿.
신나게 계곡에 들어서는데
빨리 먹방.
먹을 수 없다 부셔버리겠다. 그래, 죽어버려.
아니 뭐 하는 거야? 아, 진짜 개더러워. 이. 붕어빵. 주붕.
아, 소고기 먹고 개 맛있어.
고마워.
이은주가 한입 먹었어.
꼬리도도. 머리를 풀어요.
비트박스.
부끄러워.
비트박스 해줘.
뭐야 이게?
일단 요렇게만 풀어보자.
머리 이상하게 되네.
오!
너 빠글빠글해졌잖아.
아니 뭐야?
밤이 머리카락 너
너 걔 알아? 추키?
알아.
이상해.